하나님 자녀인 영광, 위대함, 성품, 진정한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된 인간성에 참여하는 것을 배웁니다. 이 창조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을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이 부활의 권능으로 창조의, 용서의, 회복의 재창조라는 부활의 권능으로 이 세상에 뛰어 열매 맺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생명을 만들고 진리를 만들고 용서를 만들고 겸손을 만들고 관용을 만들고 감사를 만들고 기쁨을 만듭니다. 악으로 악을 갚아야 속이 풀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살아보십시오. 악으로 악을 갚으려면 더 악해져야 됩니다. 악의 화신이 돼야 악을 갚는데 보복을 해서 시원해지는 것이 아니라 악의 덩어리가 되고 맙니다. 몹쓸 사람이 됩니다.